네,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의 이수영입니다. 오늘 날짜는요, 칠월 십일이에요. 칠월 십일. 아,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스튜디오 안도 참 더운데 정말 오늘도 이렇게 네, 공부하시기 위해서 빠짐없이 오신 분들 모두 모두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July tenth 오늘 강의 한번 계속 가볼게요. 자, 근데 늘 말씀드리지만 뭡니까? 우리가 볼 때 이렇게 어떻게 해석, 이 나온 어떤 문장들을 어떻게 해석해 주냐 이렇게 이걸 보는 게 아니라 뭐 보랬어요? 늘 뭐예요? 그쵸. 어떤 뭐 영어의 원리가 어떻게 적용되는가? 영어의 어떤 원리? 영어가 뭐 그림에서 시작된 그림에서 시작되는 영어의 원리. 그래서 어떻게 뭐 할 말 먼저 던지고 자세한 얘기 따라온다. 뭐 그림이니까 이게 할 말 이렇게 먼저 이렇게 콕 집어서 던져줘야 되기 때문에 그 특성이 던지고 따라온다. 그리고 뭐 단순히 주어 동사 나누는 게 아니라 뭐 행위자를 잡고 이렇게 동작으로 이어지고 동작이 어떤 힘에 주고받는 정도 이런 것들도 확인하면서 한번 그려보면서 이미지를 그려보면서 한번 해보세요. 전치사도 그냥 전치사는 뭐 of는 뭐뭐의가 아니라 뭐 of는 뭐 본질은 이라고 붙인 접촉 접속사 그 접촉해주는 붙여주는 역할이다 이런 것들도 개념적으로 이해하면서 이미지적으로 이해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확인하면서 보, 보라고 제가 늘 말씀드리죠. 그런 부분들 단순히 해석을 보는 게 아니라 뭐다? 영어 어순의 어떤 민, 민감한 그러면 그렇게 그런 관점에서 한번 바라보는 연습을 오늘도 오늘도 어김없이 해보십시오. 그럼 영어소원 우리 이뤄나갈 수 있습니다. 어쨌든 한번 가볼게요. Only a life. 삶. 삶. 아까 말한 거 똑같이 적용돼요. 삶. 어떤 삶? 삶. 어떤 삶이냐면은 자세한 얘기 할 말 던지고 only a life. 삶. 어떤 삶이냐면 lived for others. 살아지는 삶, 살게 된 뭐 다른 삶을 사람을 위해서 살게 된 삶이 지금 이게 동사가 아니에요. 삶인데 어떤 삶이 요런 삶이 자세하게 자세한 이미지가 따라 붙은 거예요. 그런 삶이 is 입니다. 그런 삶의 존재와 상태는 the life. 그 삶입니다. 그 삶. 또 어떤 삶? 어떤 삶이냐면 worthwhile. 가치 있는 삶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거 여기서 바로 시작하자마자 바로 적용되네요. 영어는 뭐다? 그림에서 시작되는 언어다. 뭐? 할 말 던져. 그럼 자세한 얘기 따라와. 우리나라 말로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아온 살은 삶이 가치 있는 삶입니다. 근데 영어는 뭐 반대로 할 말 얘부터 던져. A life lived for others is the life worthwhile. 그쵸? 바로 적용되죠. 어쨌든 이 얘기 누가 했냐? Albert Einstein. 아인슈타인 모두가 알고 있는 이십 세기 가장 유명한 물리학자인 아인슈타인이 다른 타인을 위해 사는 삶만이, 삶, 삶만이 그런 삶만이 정말 가치 있는 삶입니다. 라는 얘기를 했네요. 그럼 오늘 이 명언에 대한 해설문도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갑니다. It's good. 좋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한테 생, 생, 생뚱맞게 좋습니다 하면 무슨 생각 드세요? 맞아요. 뭐가요? 뭐가 좋아요? 들죠? 맞아요. It's good. 좋습니다. 아니 뭐가요? 뭐냐면 바로 따라와요. To look out. 이렇게 보는 것. Look 보아요. 아, 바깥쪽을 봐요. Look out for yourself. 스스로를 위해서 뭔가 봐요. 보는 거 뭐예요? 찾는 거. 스스로를 위해 뭔가를 찾아요. 혹은 and your best interest. 당신의 최고의 interest 하면 관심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어떤 이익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뭐 이자율, 뭐 이자 이런 의미도 있고 어쨌든 가장 당신의 최선의 이익을 당신 자신과 그리고 당신 최선의 이익을 위해서 Look out 하는 것은 good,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런 의미가 돼요. 잠깐. 그러니까 얘도 우리 학교에서 흔히 문법적으로 볼 때는 뭐예요? it은 의미가 없고 요렇게 하는 게 진주어인데 요렇게 하는 게 이렇게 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 가야 돼. 이렇게 학교에서 배우는데 이러면 뭐다? 그냥 뭐다? 뒤에서부터 앞으로 이해하는 거고 그렇게 이해하지 말고 어떻게 한다? 늘 It's good! 좋습니다! 라고 하면 뭐예요? 뭐가 좋은데요? 라고 궁금할 때쯤 그냥 따라 딱딱딱 따라오니까 착착착 그거에 맞게 조립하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드렸죠. It, 뭐, to, 가주어, 진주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좋은 리더는 뭐다? 앞에서부터 뒤로 한 번에 이해하는 리더다. 어쨌든 그렇게 당신, 당신과 당신의 가진 최고의 이익을 위해서 뭔가 이렇게 look out 하는 것은 좋은 거예요. 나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you need, you need, 당신은, 당신은 필요로 합니다. 뭐가 필요로 합니까? 대상은 to know. 이렇게 앞으로 아는 것이 필요로 합니다. 아는 것이 또 아, 뭘 아는 것? 대상 나와라. How to take care of yourself. 스스로를 어떻게 take care of, 어떤 돌보는 것, 돌봐야 되는지 아는 것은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거 괜찮은 거, 괜찮은 일이에요. 그죠? But 그렇지만, 그렇지만 if that's all, 그게 전부야. 그게 전부입니다. 근데 어떤 all, 어떤 all이냐면은 이런 all, that's all, 그게 전부입니다. 뭐 어떤 all이라 어떤 전부냐면은 you think about, 당신이 생각하는 전부라면은요. 또 who will help those, 누가 those를 those, 그것들, 그 사람들을 돕겠습니까? Those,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얘는 어떤 사람들이냐면 요런 사람들. Who need help, who will help those, 그 사람들 누가 도와요? 어떤 사람이냐면 who, 누구냐면은 need help, 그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그 사람들은 누가 돕겠습니까? 그러니까 당신이 생각하는 게 이렇게 스스로의 이익만 생각한다면은 도움이 필요한 그 사람들 누가 돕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뭐요? 할 말 던져. That's all you think about. Who will help those? 누구냐면은 who need help. 던져, 자세한 얘기 따라와. 던져, 자세한 얘기 따라와. 여기서 우리 명언, Albert Einstein 했던 명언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뭐 던져, 자세한 얘기 따라와. 똑같은 구조 있죠. 이런 어순들에 민감하면서 계속 가볼게요. 어쨌든 뭐야, 당신의 이익을 어떻게 생각하는 건 좋은 일이에요. 좋은 일인데 그게 당신이 생각하는 전부라면은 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누가 돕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면서 계속 이어갑니다. Find out today. Find out. 찾아보세요. 찾아보세요. 오늘 뭐를? What you can do. 무엇? 당신이 할 수 있는 무엇, 무언가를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찾아봐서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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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드십시오. 만드세요. 동작이 예를 들어 그래서 이렇게 시간차, to부정사의 시간차 개념 녹아 있죠. 그래서 만드세요. 그들의 삶을 찍고 요렇게 more bearable. Bear 하면 뭐예요? 참다, 견디다라는 의미 있죠? able, able 하면 뭐예요? 뭐뭐 할 수 있는. 그러니까 그들의 삶을 그렇게 되게 어려운 사람들, 그렇게 척박한 사람들의 their lives, 그들의 삶을 이렇게 bearable 방향성 찍고 얘를 요렇게, 그죠? 얘를 more bearable 하게 어쩜 좀 더 좀 더 견딜만하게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죠?
What's in it? 무엇이 in it? 거기 안에 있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안에 무엇이 있습니까? For you. 당신을 위한 무언가 있습니까? 그렇게 하는 게 뭐가 좋아요? 그 안에 당신을 위해 뭐가 있어요? 그렇게 하면 뭐가 좋아요? 이렇게 물어보네요. 그러니까 a great feeling. 정말 좋은 느낌, 좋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일 하면은 뭐예요? 되게 아, 내가 좋은 일 했구나. 좋은 느낌 받잖아. 그래서 그 안에 뭐가 있습니까? A great feeling, great feeling, 좋은 느낌이 있죠. 그래서 so 그렇기 때문에 in a way 길 안에서는, 길 안에서는 이런 의미인데 그러니까 살짝 의미 바뀌어서 보기에 따라서는 이렇게 다르게 보면은 이런 의미가 돼요. 그냥 덩어리로 알아두세요. In a way. 그러니까 보기에 따라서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런 의미. In a way, you are doing it. 당신은 doing 하고 있습니다. It 그것을 하고 있습니다. For yourself. 어, 스스로를 위해서 그걸 하고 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남 좋은 일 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 안에는 a great feeling, 스스로에 대한 좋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in a way, 어떻게 보면은 보기에 따라서는 당신은 스스로를 위해서 그걸 하고 있는 어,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볼게요. If not you, 당신이 아니라면은 who, 누가? If not now, 지금이 아니라면 when, 언제? 언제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오늘, 오늘 한번 좋은 일을 해보십시오. 이렇게 어떤 그런 메시지 담겨주면서 네, 얘기가 마무리되고 있네요. 그래서 오늘의 다짐, today, 오늘요, 오늘요. I will help. 나는 행위자 will help, 도와줄 겁니다. Someone, 누군가를 도와줄 겁니다. Someone, 어떤 someone, 어떤 someone, in need, 필요 안에 있는, 뭔가 이렇게 어려움에 처해 있는, 그러니까 필요, 필요로, 필요 안에 있어. 그러니까 어려움에 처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필요 안에 있는 누군가를 도와줄 겁니다. 이런 의미가 되는데 얘도 마찬가지네. 도움이 필요한 누군가, 뭐 필요 안에 있는 누군가. 영어로 어떻게 말해요? Someone 던지고 할 말 던지고 결국 누군가니까 누군가 어떤 누군가냐면 자세히 따라와 주세요. 누군가냐면 in need. 그죠? 얘 어순도 항상 영어 어순 뭐 할 말 던져 자세히 따라와 요 요거 할 말 someone in need. 여기서도 요 짧은 문장에서도 어떤 영어가 그림에서 시작된 원리가 적용이 그대로 된다라는 것들 확인하시면서 네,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늘 말씀드리는 거, 늘 강조하, 강조해드린 거 뭐예요? 강의만 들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오늘 한 거 한번 녹음 쭉 해보시고 그리고 뭐예요? 음. 여기 카페나 트위터 통해서 한번 공유도 해보시면서 마무리 하셔야지 자기 어떤 자기 것이 된다라는 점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오늘 내용이 내용 그래요. 참 누군가를 도우라 뭐 이런 얘기를 음, 이런 얘기가 나와서 오늘 다짐도 I will help someone in need 이런 얘기 나왔는데 사실 그래요. 이런 그냥 좋은 얘기니까 좋은 얘기니까 뭐 오늘도 그냥 좋은 얘기 하네, 나랑 아무 상관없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근데 좀 이 메시지를 영어 공부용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정말 스스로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실 제가 엊그제 주말에 새로 외국인 친구를 한 두세 명 하면 사귀었는데 제가 깜짝 놀란 일이 있었어요. 아니, 외국인 친구를 한국 온, 온 일이 온 적이 별로 없으니 다 영어 가르치러 오긴 했지만 이제 막 갓 온 애들이에요. 그래서 한 달, 두 달 이렇게 밖에 안 되는 애들인데 새로 친구들을 사귀었어요. 근데 세 명이 세 명 다 자원봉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각각 다른 어떤 모임에서. 제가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니, 다 한 명은 미국, 한 명은 두 명은 모르겠어요. 한 명은 캐나다고 한 명은 다 어떤, 어떤 나라에서 온지 모르겠는데 다 외국인인데 한국에 와서 온 지 두 달밖에 안 됐는데 다 자원봉사하고 있어요. 그래서 누구는 무슨 고아들한테 영어 가르치고 누구는 무슨 그 무료 급식 같은 거 하고 있고 제가 그 깜짝 놀랐어요. 참, 그리고 한편으로 되게 부끄러웠어요. 아, 나도 남, 조, 남 돕는 일을 정말 안 하는데 한국에 온 지 한두 달밖에 안 된 이 외국인 친구들은 벌써 이렇게 자원봉사하고 있구나 해서 되게 반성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도 한번 반성해보고 정말로 진지하게 한번 I will help someone in need. 누가 어려움에 처해 있는 누군가를 도와줄 것을 한번 생각해봅시다. 그리고 영어 공부도 하면서 그런 어떤 생각해보는 시간도 한번 가져봅시다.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그럼 내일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